상세기 15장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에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들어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음의 색 사람 엘리에셀 이니이다. 아브라멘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시를 주지 않았으니 내 집에서 길린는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를시되 하늘을 우르르무표를셀수 있나 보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고. 소유를. 상쾌하려고 너를. 갈데야 인해 우르에서 이끌어 낸 여호안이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여호안께서 그에게 이르되 나를 이와여 삼년된 암소와 삼년된 암염소와 삼년된 수염과 산비들기와집비들기의 새. 가져올지니라. 길을 가져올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곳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설그가그 사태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뜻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후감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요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내 자손이 이 방에서 계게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 될 것이오. 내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의 제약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햇불이 쪼갠 고개 사이로 지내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큰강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족속과 그니스족속과 간문족속과. 헷족속과브리스족속과루바족속과 아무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기르가스족속과 여호수. 적석의 땅이 내라 하셨더라.